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대변인 김보협입니다. 논평하겠습니다. 경찰의 선거 개입, 총선 뒤 반드시 책임을 묻겠습니다. 조국혁신당은 4월 10일 총선에 임박해 선거에 영향을 끼치려는 경찰의 선거 개입 시도를 강력히 규탄합니다. 조지호 서울경찰청장은 오늘 윤 대통령 허위 영상과 관련 추적을 통해 지방에 거주 중인 50대 남성을 작성자로 특정했다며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 혐의로 입건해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이 남성이 특정 정당에 소속된 당직자로 확인됐다고 언론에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부분적인 사실만을 공개해 진실을 가리는 전형적인 왜곡 기법입니다. 언론 보도 후 조국혁신당이 파악한 사실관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경찰의 혐의를 받고 있는 50대 남성은 조국혁신당 부산시당 비상근 당직자 이모 씨입니다. 그런데 이 씨가 문제의 영상을 만든 시기는 지난해 11월입니다. 당시에는 조국혁신당이 존재하지도 않았습니다. 조국혁신당 조국 대표는 올해 2월 13일 신당 창당 선언을 했고 중앙당은 3월 3일에 창당되었습니다. 총선 이틀 전에 그런 사실관계를 빤히 알고 있는 경찰이 전후 맥락 설명 없이 허위 영상 제작자를 잡고 보니 조국혁신당 당직자라고 알린 겁니다. 너무 의도가 뻔한 왜곡 아닙니까? 더욱이 이 씨가 우리 당 소속이라는 걸 경찰은 알리지 않았다고 하는데도 특정 언론, 용산 대통령실 출입기자발로 기사화된 점도 치졸한 정치공작 의혹 혐의가 짙다고 저희는 봅니다. 조국혁신당은 이 씨가 조국혁신당 당원으로 가입한 전후로 문제의 영상 제작자임을 밝히지 않았으므로 알 도리가 없었습니다. 알았다면 부산시당에서 비록 비상근이라고 하더라도 당직을 맡기지 않았을 겁니다.
조국혁신당은 몇몇 언론의 보도 뒤에 진상을 파악한 뒤에 이 씨의 해촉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조국 대표는 이와 관련해서 허위 동영상 제작이나 유포에 단호히 반대한다며 한 시민의 표현의 자유는 존중받아야 할 중요한 가치이지만 문제의 영상 제작자가 지역시당 당직을 맡는 것은 부적절하다고 밝혔습니다. 조국혁신당은 22대 국회 개원 직후 이번 경찰의 브리핑 문제를 포함해서 윤석열 정권의 관권선거 운동의 전모를 밝히기 위해 국정조사를 실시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